오늘은 간편하고 든든한 한 끼 참치 샌드위치로 하루 한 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참치 2캔을 체에 받쳐 기름을 뺍니다. 기름 빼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합니다. 양파 작은 것 한 개를 잘게 썰어줍니다. 큰 양파는 반 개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소금 2분의 1 스푼 넣고 10분간 절입니다. 피클 2개 잘게 썰어줍니다. 그냥 오이 1개 사용하셔도 됩니다. 면포에 참치를 넣고 힘껏 짜줍니다. 절인 양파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 5분간 물에 넣고 짠맛과 아린맛을 뺍니다. 양파도 면포에 넣어 힘껏 짜줍니다. 허니버터를 만들기 위해 버터 한 스푼을 전자레인지에 30초간 돌려 녹여줍니다. 버터에 홀그레인머스타드 2스푼, 꿀 2스푼 넣고 살살 섞어줍니다. 볼에 준비한 참치와 양파, 마요네즈 4스푼 넣고 피클 넣고 설탕 1스푼 넣고 후추 3꼬집 넣고 허니버터 2스푼 넣고 Shake it, shake it 섞어줍니다. 준비한 모닝빵을 반으로 잘라줍니다. 준비한 샐러드는 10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빵에 허니버터를 바릅니다. 이제 참치 샐러드를 양껏 올려놓으면 완성! 오늘은 상콤달콤 맛있는 초간단 참치 샌드위치로 밥 먹자!
밥 먹자.